칠 층? 칠 층이야, 칠 층? 칠 층? Yes! 아! 십 번까지 가라. 야, 이거 삼십 분 컷이겠는데? 오늘 조퇴합니다. 오늘 일찍 끝내고 일찍 가자고. 보자 한번. 아, 맞네. 일 호선이네, 일 호선. 영 번이네. 자이언트 그릴드 버거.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그 다음, 오메, 오메, 오메! 나야? 뭘, 못생겼어! 못생겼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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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런 거 아닌데? 아, 참. 제가 또 이런 게임이 한두 번이 아니죠. 완전 잘하죠. 이건가? 이게 달라지나? 위에. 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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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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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맞네. 이거 광고판 가지고 그러는 거네. 오, 치사하다. 너무 치사하다. 선샤인 치과, 링이 외과. 오늘 저녁은 뭐 먹지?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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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지. 와, 어, 간만이다. 간만이야. 어, 어, 어. 없는데? 깜빡깜빡이 없는데? 어쩌면은 틀린 게 없을 수도. 내 촉이 말하고 있어. 틀린 게 없다고. 하나, 둘, 딱! 잠깐만, 좀 왜 키가 낮아진 것 같지? 잠깐만, 좀, 좀 높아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그죠? 뭐 높아졌지? 돌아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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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조그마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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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봐. 어, 점점 커져, 점점 커져, 점점 커져. 어. 뭐야, 이거 왜 안 돼? 일어나! 예! 어? 내가 너무 작아졌단 말이야. 이거, 이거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어! 점프 없니, 점프 없니? 에? 이거 어떻게? 달려볼게요. 어, 멀다, 멀다. 어, 어. 이렇게 죽기도 해? 자, 집중 한번 하고 갈게요. 싸! 쏘! 아.
가보자고. 에스오에스. 어, 깜짝이야. 이게 뭐야? 오, 야, 저거도 있구나. 오, 오, 무서웠다. 알았다. 나 알아버렸어. 이 게임은 이런 걸 조금 조금 조금씩 바꾸는 거야. 제대로 막 엄청나고 막 티가 나는 그런 거를 못하, 못한 거야, 상황이 지금. 포스터가 한 건이야. 봐봐요. 자, 이게 이야? 아니, 뭔데? 내가 뭐, 뭘 봐야 되는 거야? 또 더 뭘 봐야 되는? 아니, 저기서 뭘 봐줘야 되는데, 뭐 주소마서 이거 지금 뭐? 오월 이십오일이 뭐 토요일이 아니고 목요일이네, 뭐 그걸 봐야 되는 거야 도대체? 저기도, 어? 저기도 뭐 오월 오일이 아니라 오월 육일이니 뭐 아니 그걸 봐야 된다고? 아니면 여기 보이는 역 하나하나 지금 스펠링 틀린 거 봐야 되는 거냐고? 아니냐고. 손가락 다섯 개인지 여섯 개인지 봐야 되는 거냐고? 응? 아니면 이 자이언트 그릴드 버거에 지금 응? 감자칩이 몇 개인지 콜라의 기프가 몇 개인지 그런 거 보냐고. 그런 거 봐야 되는 거냐고 지금 내가. 어우, 저기 맞고 위에도 멜로디 맞고 리뉴 맞고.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저저저저저 야야야 응 저저저저저 됐다. 오오오 이야. 자, 나부터 확인. 잘생겨. 오, 됐다. 통과. 오예. 고. 자, 뒤돌아본다. 뒤돌아본다. 하나, 둘. 나 눈 감을 거야. 눈 감았어, 눈 감았어, 눈 감았어. 자, 눈 뜬다. 다들 답을 알고 있지? 답 괜찮지? 지금 나 지금 칠 층? 칠 층이야, 칠 층? 칠 층? 하나, 둘, 셋, Yes!
Hi.
눈썹 다 됐고, 눈썹 정리 잘 됐고, 이마 괜찮고, 그 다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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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호선이다! 이호선 됐어, 이호선! 오! 그냥이 기억의 궁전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방금 그냥이의 기억의 궁전이 두 평에서 네 평으로 늘어났습니다. 가보자고. 자, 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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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뭐냐, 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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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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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이다.
됐나? 어!